자, 이제 미국의 나라, 미국의 제벌 아니고 미국의 나라에 대해서 말해볼 건데, <clears throat> 배워볼 건데, 이제 조금 빨리빨리 말할게요. 그러니까 미국은 1775년부터 영국으로부터 독립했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1775년부터 나라가 만들어진 거죠. 미국의 나라가. 그리고 1865년에 남북전쟁을 종전했어요. 걔네도 저희처럼 이제 남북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남북전쟁이 종전되고 서로 통일됐어요. 그래가지고 미국에는 기업가 정신, 민주주의 정신, 프론티어 정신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면 대표로 미국에 있는 뉴욕을 알아볼게요. 뉴욕시에는 5개의 차지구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동네가 크게 크게 나눠서 동네가 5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1번 맨해튼, 2번 브롱크스, 3번 퀸스, 4번 브루클린, 5번 스태튼섬이 있습니다. 근데 일단 1번 맨해튼은 5차 지구 중에서도 최고로 성공한 사람이 모여드는 도시예요. 진짜 되게 최고 성공한 사람. 그런 사람이 있는 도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브롱크스는 흑인 거주 집합지역이에요. 아직도 흑인 차별하는 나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브롱크스는 흑인 거주 집합지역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퀸스는 안쪽에는 중국인 가문이 있고 바깥쪽에는 한국인이 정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브루클린은 유대인이 집합지역입니다. 유대인이 1등으로 많이 사는 데가 브루클린이에요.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 스태턴 섬은 뉴욕시 전체 쓰레기 매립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뉴욕 사람들은 분리수거를 안 하고 무조건 스태턴 섬에 버려요. 자유의 여신상은 조그만 섬에 있어요. 그러니까 자유의 여신상을 떠올리면 도시 한가운데 되게 멋있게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조그만 섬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자유의 여신상을 보려면 배를 타고 바다로 가야 한대요. 최종적으로 말하면 서남부에는 공장, 창고의 도시에서 예술가의 도시로 변화됐어요.
그러니까 공장 창고만 있던 그런 칙칙한 공간에서 예술가의 도시로 변한 거예요.
잘 쉴게요.
그냥 길거리가 되게 이쁘고 꽃 있고 이렇게. 그리고 동남부는 갱스터가 많이 사는 지역이어서 길거리 음식이 많이 발달됐고, 중부는 진짜 진짜 억만장자만 사는 데요.
요번에 배워볼 것은
진짜 생일 파티만 3억 쓰는 사람들이 사는 데거든요.
유리수와 순환소수라는
네. 이렇게 세계사를 끝냈습니다.
중학교 1학년 1단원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세계사를 배우면서 느낀 점을 말씀해 드릴게요.
먼저 유리수와 순환소수에서 중요한
제가 옛날에는 되게 게을렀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몰랐던 세계사를 알아보니 굉장히 재밌었어요.
세 가지의 소수가 있는데, 첫 번째 소수는 유한소수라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엄마한테 끌려왔거든요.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서 재미없었어요.
두 번째 소수는 무한소수라는 소수고,
물론 처음에는 막 강의 듣는다 그러고 그러니까 재미가 없었는데 점점 재밌어졌고, 그리고 일단 세계사를 배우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나라는 중국이에요.
세 번째 소수는 순환소수입니다. 먼저 유한소수와 유한소수는
중국은 지금 패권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빨리빨리 발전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한편으로는 조금 얄미워요.
소수점 아래 0이 아닌 숫자가 유한개인 소수가
<laughs> 왜냐면은 저는 대한민국인이잖아요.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고 대한민국에 사는 대한민국인이니까 대한민국이 잘 되면 좋잖아요.
유한소수고, 무한소수는 0이 아닌 숫자가 무한개인 소수가 무한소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중국이 앞서 나가고 있으니까 조금 얄미운 것뿐이에요. 그냥 중국을 싫어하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얄미워하는 것뿐이고, 세계사를 배우면서 많은 것들을 느꼈는데 나중에 이 지금 코로나 사태가 있잖아요.
또 순환소수는 소수점 아닌 어떤 자리 숫자가 일정하게
그래서 나중에 이 코로나 사태가 완전히 끝나게 되면은 해외여행을 꼭 가고 싶어요.
배열돼
그래서 가서 중국은 실제로 얼만큼 많이 발전됐나, 또는 자유의 여신성은 섬에 있나, 얼만큼 큰가라는 것을 직접 보고 느껴보고 싶어요.
무한소수가 되는 것은 우리는 순환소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중국에 한번 가보기는 했어요, 제가.
그래서 이때 이
근데 그때는 문화유산 이런 것만 보러 다녀가지고 중국이 이렇게 많이 발전한 걸 몰랐어요.
유한소수하고
그때는 세계사도 몰랐고 중국에서 발전했다 이런 걸 안 알려주고 그냥 문화유산만 보러 다녔으니까 그때는 이런 걸 몰랐는데,
유한소수는 정수가 아닌 기하학정수가 나타나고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뿐이면
근데 다음에 간다면은 얼만큼 발전했는지 제가 꼭 보고 싶어요. 중국이 얼만큼 발전했고 이런 거를 보고 싶어요.
이 분수는 유한소수 나타내줘야 합니다. 하지만 2나 5 이외의 숫자가 있으면
그리고 저는 지금 중국어를 배우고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요, 제가 공부를 좀 어려워해서 영어도 잘 못하고, 근데 영어도 못하는데 중국어는 당연히 어렵겠죠.
숫자가 있는데 그것이 무한소수가 됩니다. 그때 이 무한소수가 우리는 분수가 순환소수로 반복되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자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은 저는 중국어를 잘하게 될 거라고 믿거든요.
그 다음에 이때 순환소수는 우리 예를 들어서 0.1, 2, 3, 2, 3, 2, 3 이렇게 반복되는데 이 2, 3, 2, 3이 반복되는 수가 순환소수인데 이때 이 반복되는 수가 에도 이름을 붙여야겠죠.
그래서 지금 중국어를 열심히 해서 나중에 회사를 간다 해도 제가 이제 크면은 중국이 패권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 20살쯤 되면은 중국의 패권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중국이 이 상태로 계속 발전해 나가면은 중국이 제가 어른 되고 20살 되고 이제 일해야 될 때는 돈을 벌 수 있는 나이가 될 때는 중국이 패권을 가지고 있을 것 같거든요.
그것이 바로 순환 마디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회사에 간다고 해도 중국에 있는 회사를 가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순환마디는 이제 처음 시작 이렇게 반복되는 수가 계속 반복되는 부분이 순환마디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세계사를 배우고 패권의 흐름을 또 알게 됐고 중국의 변화, 서양인을 이해하는 법 등등 다양한 것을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이때 그럼 이제 순환마디가 있는 순환소수를 나타내려면 이렇게 계속.
안녕.